혹시 달라진 거 모르시려나? 카메라 바꿨습니다. 새로 산 디제이아이에서 나온 액션 포이라는 액션캠입니다. 광각이 더 심한 것 같기도 하고 이게. 제가 그 전에 갖고 있던 카메라는 고프로 십일이거든요. 일단은 뭐 십일, 지금 십이까지 나왔으니까 얘랑 비교하면 조금 그렇긴 한데, 일단 고프로 십일이랑 액션 포랑 비교를 하면은 둘 다 액션캠이라서 제가 이렇게 들고 다니면서 찍기가 너무 편해요. 디자인도 거의 똑같아서 다른 게 거의 없습니다. 근데 왜 바꿨냐? 저조도 환경일 때 얘가 진짜 일을 잘해요. 저는 일단은 집에서 해가 잘 안 들어와서 깜깜하단 말이죠. 생각해보니까 최근에 차에서 촬영을 많이 하더라고요. 근데 차가 지금 차 안에서 햇빛이 진짜 없잖아요. 근데 고프로는 진짜 밤에 운동 끝나고 집 갈 때 카메라 켜면은 거의 아무것도 안 보인단 말이죠. 얘는 저조도에서 일을 잘하니까 괜찮단 말이죠. 뭐 단점은 낮에 고프로랑 비교하면 고프로가 더 일을 잘해요. 화질이 더 좋단 말이죠. 근데 생각을 해보면은 밴쿠버는 겨울이 길기 때문에 해가 없단 말이죠. 그러니까 온갖 후기 영상을 다 찾아봐도 보면은 다 낮에 찍은 게 대부분이에요. 근데 저희는 사실은 밴쿠버 사람들은 그런 해 뜬 날이 잘 없어요. 여름 말고는. 그래서 저조도 환경일 때, 햇빛이 잘 없을 때 일을 잘하는 카메라를 샀어야 했었고, 이 친구가 그래서 제가 고심 끝에 샀습니다. 오늘 지금 저 약 픽업하러 가면서 지금 처음으로 테스트를 해보는 거예요. 원래 제가 언박싱부터 하려고 했는데 언박싱 했는데 카메라가 배터리가 나가서 못했거든요. 오늘 또 해가 떠가지고 해 떴을 때의 촬영을 또 좀 해보고, 런던 드럭이랑 세이브온푸드도 갈 건데 그 안에서도 이게 촬영이 잘 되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좋은 거는 고프로랑 얘랑 똑같이 액션캠이라서 액세서리도 호환이 돼서 저 액세서리 추가로 산 것도 없어요. 그냥 그대로 쓰고 있습니다. 저 사백오십 tax까지 해서 그 정도에 샀고요. 액션캠을 고민 중이라면 얘가 지금까지 나온 액션캠 중에서는, 아, 이거 또 이게 사람마다 달라. 그러니까 이번에 제가 카메라 고민을 하면서, 그러니까 예전에는 막 좋은 카메라를 찾았거든요. 화질 좋고 뭐 이런 걸 찾았어요. 이제는 그러니까 카메라 공부라고 하긴 좀 그렇고 카메라 관련 영상을 엄청 많이 보니까 이게 사용자한테 맞는 것도 중요하더라고요. 제가 얼마 전에 디카, 소니에서 나온 디카를 샀는데 환불을 했어요. 왜냐면은 손떨방이 너무 안 좋아서. 그걸 써보니까 알겠더라고요. 아, 나는 손떨방이 중요하구나. 나는 저조도 환경에서 잘 되는 카메라가 필요하구나. 이런 걸 알아가지고 사용자한테 맞는, 예. 혹시 밴쿠버에 사시는데 액션캠이 필요하다, 그리고 나는 좀 껌껌할 때도 촬영을 많이 한다라고 하면은 사실 이, 캐, 이 카메라가 최고입니다. 지금까지. 사실 더 좋은 카메라도 있어요. 그 인스타 삼백육십이라고. 어, thanks.
사실 걔가 더 좋긴 한데 걔 좀 가격이 아직 있어서 얘를 샀습니다. 추천은 아니고요. 항상 더 좋은 카메라가 있으니까. 저는 런던 드럭 왔고요. 약 픽업하러 왔습니다. Family doctor 없는 사람이 대부분이잖아요. 제가 예전에 티아 헬스라는 서비스를 추천해드린 적이 있거든요. 근데 그거 너무 예약하기가 어려운 거예요, 요즘에. 그래서 요즘에 새로 나온 서비스가 있습니다. Walk-in이라고. 거기는 전화로 의사를 만나게 해줘요. 그래서 필요한 약 달라고 하면은 줍니다. 그래서 저도 오늘 항생제를 받으러 왔어요. 런던 드럭에서 약 픽업했고요. 볼일을 조금 보려고 합니다. 은행 가서 deposit도 하고. 아, 여기를 엄청 많이 걸어봤는데 이렇게 해가 들어오는 거를 몰랐어. 그만큼 밴쿠버에 해가 진짜 없습니다. 저 원래 해 이렇게 좋아하지 않았는데 최근에 나가게 되는 일이 잦아지면서 날씨가 중요한 걸 깨달은 것 같습니다. 뭘 하려도 비가 오면 할 수 있는 게 팔 아파.
Even really know where to begin because it seems like every time I get ahead, I end up going two steps back. So tonight, I'm just gonna let this one ride. You know what I mean?
벌써 해가 지기 시작했습니다. 와, 다섯 시쯤. 예전에 한겨울 때는 네 시쯤에 해가 졌는데 요즘은 다섯 시. 점점 늘어나고 밴쿠버 한여름에 아홉 시까지 해 떠 있잖아요. 확실히 일월 때부터 운동을 하니까 체력이 는 것 같아요. 제가 작년 여름에도 거의 해가 아홉 시까지 떠 있었지만 뭘 하질 않았거든요. 그냥 거의 뭐 집에만 있었죠. 근데 요즘에는 운동을 해서 그런 건지 피곤해. 피곤해서 지금 입술도 터지고 그러는데 체력이 확실히 올라가는 걸 느낍니다. 저는 오늘 배드, 어, 배드민턴 치러 또 갑니다. 원래 배드민턴이 일요일 모임이거든요. 일요 배드민턴. 근데 그 배드민턴 장이 약간 운동 중독인지 배드민턴 중독인지 하, 수요일날 모임이 어떻느냐 이렇게 의견을 띄운 거죠. 저희 배드민턴 멤버가 한 열 몇 명 되는데 열 몇 명까지는 아니고 한 열 명 됩니다. 근데 그 중에 세네 명 정도가 온다고 한 거예요. 그래서 고민을 했는데 뭐 딱히 할 게 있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그래서 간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집 가서 밥, 밥 간단히 먹고 오늘 또 배드민턴 치러 가요. 깜깜한 실내에서 촬영 잘 되는지 일단 몰 들어가서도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오늘도 배드민턴장에 왔습니다. 평일이라 그러는지 사람들이 별로 없어요. 차가 밀려서 운전하는데 고생했습니다. 타임랩스를 한번 찍어봐야지.
지하철 잘못 탔습니다. 반대 방향으로 탔어요. 아, 그래서 반대쪽으로 왔습니다. 저는 오늘 여기서 카프카라는 카페에 왔고요. 친구는 먼저 와서 안에 있는 것 같아요. 아니, 이거 입구처럼 생겼는데, 아, 여기다. 안에 되게 넓다. 카프카가 다운타운에도 있거든요. 잘 마시고 들어왔습니다. 집 앞까지 데려다 줬어요. 엄청 편하게 집에 왔습니다. 오늘도 밴쿠버 날씨는 화창합니다. 이게 제가 쓰는 캠핑 때 쓰는 조명 스탠드인데 보면은 여기 부품이 하나 나갔어요. 이거 아마존 그 basic item인데 잘못 만들었어. 그래서 이거 하나가 없어져가지고 사러 가야 합니다. 똑같은 게 없을 수도 있는데 있으면 좋은 거고, 비슷한 기능을 하는 거라도 있으면 가져가려고 합니다. 음, 홈디포 냄새. 모래사장에서 바늘 찾기. 음, 어렵군. 있을 것 같아. 이 많은데 내가 필요한 거 하나 없을까? 일단은 제가 필요한 거는 이 대가리가 육각형이어야 해. 육각형 머리인 거를 찾자. 일단 홈디포 오면은 진짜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오면은 시간 진짜 빨리 갈 거예요. 육각 머리를 찾았는데 얘는 좀 다르게 생겼어. 여기도 많다. 오, nice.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찾아보겠습니다. 여러분, 방금 배운 건데요. 홈디포 오시면은 여기 이렇게 사이즈 맞는 거 찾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보셔야 되는 게 이게 metric인지 imperial인지도 봐야 돼요. 어, 안 들어간다 그러면은 반대쪽에 인치 있는데 거기 보시면 되고요. 제가 가지고 온 거는 직원한테 물어봤는데 이게 없대요. 그래서 저는 비슷하게 이렇게 만들어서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비슷한 핸들도 찾으려고 했는데 없어가지고 너트 두 개로 어떻게 해보려고 이렇게 사려고요. 천 원 주고 샀어요. 일 불. 지난번에 제이제이빈 갔다가 다른 카페에 가볼까 했는데, 아, 거기만큼 뭔가 쿠키가 맛있는 데가 없. 딱 이런 데 살면 집 바로 앞에 카페 있고 운동하는 데도 있고 좋을 것 같은데 오늘은 별로 사람이 없다. Nice.
카페 나와서 운동하러 가고 있습니다. 아, 탄수 먹었더니 잠이 엄청 쏟아지네. 사람들 아무도 안 온 것 같아요, 아직. 오늘이 금요일이었고 저는 내일 캠프, 아마 운동은 오늘이 마지막, 이번 주 마지막 운동이었습니다. 거의 뭐 이사가는 급으로 십 인용 텐트, 그리고 엑스트라 혹시 몰라서 텐트도 챙겼고, 여기 타프랑 의자, 그리고 이번에는 모니터도 가져갈 거예요. 닌텐도 할 건데 사람이 많아서 모니터도 설치할 겁니다. 그리고 주방, 이거는 의자랑 뭐 주방 섞였고, 아, 요건 또 실내 담요들, 바닥에 따뜻하게 하려고 요가 매트 집에 있는 거 다 가져가고, 조명 스탠드, 그리고 타프 폴대 차에도 있는데 더 챙겼습니다. 그리고 다행인 거는 많이 가는데 저희는 장비 위주로 챙겨가고 다른 팀이 그 식재료 이런 거를 준비해오기로 했어요. 차에 넣었습니다. 근데 보시면은 진짜 이 작은 차에 박스 몇 개 들어가는지 모르겠다. 짐이 점점 더 많아지는 것 같아. 그나마 박스가 좀 있어가지고 가지고 내려올 때는 쉬웠거든요. 근데 오히려 박스가 있으니까 자리를 더 차지하는 것 같아. 거실에서 보여드렸던 짐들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캠핑 가기 전에 코스트코 왔거든요. 사람이 엄청 많아. 아마 설날이라 그런 건지 다 장 보러 온 것 같습니다. 장 필요한 거는 거의 다 봤고 고기랑 어... 과자 정도만 사면 돼서, 그리고 가면서 먹을 아침밥을 사려고 합니다. 소고기랑 절기, 그리고 거의 나머지는 다 한아름에서 장을 봤고요. 아침을 못 먹고 나와서 핫도그 먹으려고 샀습니다. 양파까지 야무지게 뿌려줬어요. 저는 캠핑 왔고요. 지금 텐트도 설치했고 친구들도 거의 다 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늦은 점심을 먹기 시작을 했고, 저희는 사이트 두 개를 빌렸어요. 여덟 명이라서. 그래서 한 대 여기, 한 대 여기 이렇게 있는데, 텐트는 저기 있고 차는 이렇게 나누어서 됐습니다. 점심 메뉴는 떡볶이, 오뎅, 김밥, 튀김 이렇게 먹을 거예요. 근데 이거 갈고 안 갈고 차이가 꽤 나. 그래? 응. 나도 갈아야겠다.
여러분, 저희는 다 같이 산책 가고 있습니다. 비 점점 굵어지는데?
나무들이 좀 띠리해.
잠깐만. 그러면은 여기 중간에 올려놓고 네. 한 방에 약간 어. 그 막대기를 돌려가도 돼.
어?
응. 힘들어?
됐다!
됐다!
오! 됐어? 됐어, 됐어. 아, 이거 왕 속에
전기를 훔쳐가는 전기도둑. 이 사이트 화장실 앞이라고 좋아했는데 화장실 겨울이라고 문 닫았습니다.
시작합시다.
하나, 둘, 셋, 넷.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매트 있잖아. 그 잠잘 때 까는 매트 이렇게 발로 밟는 거.
발로 밟는 게 뭐지?
그 펌프질 하는 거 있잖아.
아, 그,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
발로 펌프하는 거 있잖아. 어, 내가 이거 모르니까 형 이거 뭐로 해요? 뭐, 뭐 에어 펌프에 있는 거 아니면 입으로 하는 거예요? 이러 뭐 이랬더니 아 그거 입으로 하면 돼 이러는 거야. 그래서 나 입으로 하고 있었다. 근데 이 형이 갑자기 야 제리나 그거 발로 하는 거야.
한 사람의 발이 아니라 여러 사람의 발이 닿았어.
아이고, 고기 떨어졌다, 나.
누웠어.
왜?
이 정도면 괜찮지 않아?
캠핑 둘째 날이 밝았습니다. 어제보다 비가 많이 와서 텐트 정리하는데 아 힘이 좀 들 것 같은데 친구들 아직 밥 먹고 있고 저는 바다 보러 잠깐 나왔어요. 되게 오리가족 보이시나요? 아, 정리 다 해야 돼요. 지금 다들 몰골이 장난 아니야. 그리고 다 가지고 올 때 싹 정리해서 잘 갖고 왔는데 넣을 때는 그게 안 돼가지고 옆동 사는 친구한테 짐 가져가 달라고 부탁했고요. 단체 사진 찍으려고 합니다.
하나, 둘, 셋. 고맙습니다. 네. 고맙어요, 다들.
바이. 집 가는 길에 스벅 잠깐 왔습니다. 커피 마시러 왔어요. 근데 여기 reno를 해서 실내가 완전 좋아졌어요. 엄청 넓어지고 잠옷을 입고 나오시네요. 여기는 그 호슈베이라는 동네인데요. 이렇게 바로 앞에 바다가 있습니다. 여기 페리 타는 데도 있고, 이거가 아마 무슨 그웬 아일랜드인가? 보엔. 보엔 아일랜드로 가는 페리도 탈 수 있고, 여기 살면은 맨날 바다view 보는 거 아니야? 저기 망원경 있네. 어우, 쌀쌀하다. 주차장에 도착했습니다. 이번 캠핑 진짜 재밌었고요. 잘 놀았어요. 하지만 캠핑의 꽃은 뭐다? 뒷정리. 우중 캠핑 할 때는 집 정리할 게 진짜 많습니다. 일단은 짐 자체가 많기도 하고, 그거를 또 젖은 거는 꺼내서 다 말려야 돼요. 그래서 할 일이 좀 많습니다. 캠핑장 갔다 오고 나서 널어놨습니다. 그냥 이렇게. 여기 이렇게 텐트를 베란다에 설치를 했습니다. 그리고 안에 이렇게 기둥 세워가지고 한 이틀 정도 있으면 마르거든요. 바람이 불어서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